여러분 잘 아는 이삭은 삼십 년을 기다렸고, 또 누굽니까? 요셉은 십삼 년, 또 야곱은 이십일 년. 근데 그 사이에 모두가 응답을 그 사이에 다 받았어요. 할렐루야.
아멘.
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영광교회에서 오 년만 기다리셔, 일 년만, 십 년만 기다리셔. 날짜는 정하지 않았습니다. 그 안에 주께서 필요한 대로 역사하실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.
아멘.
할렐루야. 그런데 그 사이에 이제 문제가 오면 뭐합니까?
아멘.
다 속는 거예요. 아무것도 아닌 일 가지고 문제가 부딪히면 영광교회가 깨질 것 같고, 내 가정이 무너질 것 같고, 우리 민족이 다 무너질 것 같고, 문제 속에서 속고 속고 참고 기다리지 못하고 가는 인생들이 이 땅에 얼마나 많은 줄 모릅니다.
아멘.
결론으로 말씀드립니다. 우리의 삶은 정말 전도자의 삶인 줄 믿습니다.
아멘. 주여.
복음을 증거하는 삶인 줄 믿습니다.
아멘.
자나깨나 주의 것인데 내 생명을 연장시켜 주신 큰 목적은 천하보다 귀한 한 생명을 위해서 말씀을 전하고 오늘도 생명을 유지시켜 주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.
주여 아버지. 주여. 아멘. 주여. 아멘. 주여.
사실 그래서 저는 먹고 마심에 그렇게 관심이 없어요. 돈에 대한 관심도 없어요. 왜? 성령께서 우리에게 놀랍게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.
아멘. 주여.
주님은요, 내 마음을 다 알고 계세요. 그러나 이제 내 마음이 아니라 주의 것이기 때문에 주님께서 마음껏 쓰십시오 하고 던져만 놓으면 되는데, 내 마음을 들여서 주께 이제 합한 마음을 가지려고 하니까 어려우시는 거예요. 주님, 내가 여기 있사오니 나를 사용하시옵소서. 던져놓을 때 우리가 머무는 곳에 하늘 군대 천군이 동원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.
아멘.
이 시간도 이 자리에 천군 천사가 동행하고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.
주여. 아멘.
우리가 가는 곳마다 흑암 세력들이 결박이 될 줄 믿습니다.
주여 아버지. 아멘. 주여.
어느 것이든지 기도할 때 우리 교회가 막 살아나는 모습이 보입니다.
아멘. 주여 아버지. 아멘.
영광교회 천군 천사들이 군대가 몰려서 막 부흥되는 역사가 막 보이는 거예요.
주여 아버지.
할렐루야.
주여. 아멘.
왜? 우리 교회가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날 줄 믿습니다.
아멘.
우리 교회가 제자들이 일어나는 역사가 일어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.
아멘.
제자와 제자와 저는 사실 말은 좋아요. 그러나 정말 일 년에 한 명이라도 제대로 전도했는가 말도 좋아요. 근데 기도할 때마다 저는 무슨 생각이 드냐면, 계시록에 보면 어, 계시록 팔 장에 보면 삼백이십육 절입니다. 계시록 팔 장 삼 절 같이 읽습니다. 삼백이십육 절 팔 장 삼 절 시작. 또 다른 천사가 금향로를 가지고 와서 제단 앞에 서고 많은 향을 받았으니 이것은 그가 그 향을 모든 성도들의 기도와 함께 그 왕좌 앞에 있던 금 제단 위에 드리려 함이더라. 성도들의 기도와 함께 피어난 향의 연기가 그 천사의 손에서 나와 하나님 앞에서 위로 올라가더라. 그 천사가 향로를 취하고 그것을 제단의 불로 가득 채워 땅에 내던지니 음성들과 천둥들과 번개들과 지진이 나더라. 일곱 나팔을 가진 일곱 천사가 나팔을 불려고 준비하더라. 아멘. 기도할 때마다 이 모습이 드러납니다. 뭐냐면 하나님이 주의 천사를 보내서 우리의 기도를 뭐합니까? 싹 다 받아가신다. 할렐루야. 기도는 땅에 떨어지는 법이 없습니다. 언젠가는 주께서 응답하심을 믿습니다. 급하면 급한 대로, 필요하지 않으면 필요하지 않은 대로. 오늘까지 하나님 앞에 기도한 것 땅에 떨어진 것이 하나도 없어요. 백 퍼센트 주께서 다 들어주신 줄 믿습니다. 그래서 성령께서 미리 뭐하냐? 역사해 주신다. 오늘 우리의 일이 아니라 주의 일인 줄 믿습니다. 저는 인본주의 쓰는 사람 보면 참 그 바보 같은 사람이다. 왜 주의 일인데, 하나님의 일인데, 목사를 임직하는 일인데 왜 사람들이 하는 모습으로, 사람에게 보이려는 행사로 보이는가? 참 바보 같은 일들이다 생각합니다. 교회 분쟁자들이 다 바보같이 보입니다. 그 왜 사탄이 얼마나 좋아할까? 왜 교회를 흔들까? 사탄의 발입니다. 그래서 우리는 전도자의 삶을 살게 될 줄 믿습니다. 교회를 바로 섬겨야 될 줄 믿습니다. 우리가 원어 성경 공부하는데 그 전에 아, 그 장 목사님께서 이제 교회로 교회를 먼저 바로 서야 된다 하니까 교회가 있기 전에 말씀이 먼저이지 무슨 교회가 먼저입니까? 아, 그러세요? 말씀이 먼저 교회 관계없습니다. 그러나 우리 믿는 자는 교회관이 바로 서야 될 줄 믿습니다. 교회가 정해지지 않고 말씀이 설 수가 없어요.
기도해서 우리는 제자를 찾아야 될 줄 믿습니다.
아멘.
하나님, 이번 주에 하나님 어떤 양을 위해서 나를 사용하실 것입니다.
주여 아버지. 주님.
하나님 필요한 것으로 보내달라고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.
아멘.
기도하면 되는데 기도하지 않았기 때문에, 부흥의 문이 안 열리기 때문에, 성령이 역사하지 않기 때문에 알고 있습니다.
주여 아버지.
우리는 필라를 살릴 사람인 줄 믿습니다.
아멘.
어느 때까지 모르지만 주께서 길을 열어주실 줄 믿습니다.
아멘.
그래서 오늘 본문의 사도행전 일 장 삼 절, 오 절, 팔 절 말씀과 같이 오직이라는 단어가 세 번 나오는데, 오직 우리는 말씀으로, 오직 기도로, 오직 성령의 역사로 병고침의 역사, 치유의 역사, 전도의 문이 활짝 열려서 우리 교회를 살릴 수 있는 나와 여러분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.
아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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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여. 아멘.
기도합니다. 하나님 감사합니다. 교회가 중요한지 알고 전도자로 세워준 것도 감사한데 오늘까지 게으르고 나태해서 육신의 생각으로 기도하지 못했던 것 용서하여 주시고 오직 말씀으로 출발해서 정말 먼저 육신의 건강을 회복하게 하시고 이제 경제도 회복되게 하여 주셔서 교회가 살아나는 역사가 우리 눈에 환하게 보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.
아멘. 주여. 주여. 주여 아버지. 아멘. 주여. 주여 아버지. 아멘. 주여. 주여. 아멘.
오늘도 마귀가 좋아하는 일에 쓰임받았던 것 용서하여 주시고 다시 한번 이제 성령의 두루마기 입혀주시고.
아버지. 아멘. 주여. 주여 아버지. 아멘.